안녕하세요, 축자씨입니다. 오늘은 이제 코로나 시대에 크리스마스랑 이제 연말 특집으로 어, tier 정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tier 단계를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GOAT tier가 제일 위 tier예요. 부동의 주전, 절대 안 바꾸고 얘만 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이 라인이 해결이 되는 그런 선수들이 GOAT tier고, top tier, 뭐 주전급이에요. 주전급으로 쓸 수 있는 선수들. 그리고 second tier, 어, 이게 뭐냐면은 주전이나 뭐 교체 그 어딘가, 어, 그 사이 어딘가쯤 어, 만족스럽진 않은 거죠. 그러고 이제 third tier라고 해가지고 교체용, 얘는 한 교체용 정도로 쓰일 수 있겠다. 아니면 한 그냥 삼 등급 정도다. 그리고 no tier, 어, 이제 팬심 아니면 솔직히 못 쓴다 라는 선수들. 이렇게 해서 tier를 좀 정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골키퍼 tier부터 먼저 볼 거예요. 이제 크리스마스랑 연말에까지 이어져 가지고 계속 tier를 정할 건데, 우리가 또 어떤 민족입니까? 우리가 배달의 민족이기도 하지만 또 tier를, 등급을 정하는데 아주 능숙한 그런 민족이기 때문에 어, tier를 정하고, 제 바람은 이제 댓글창에 아주 신랄하게 태클을 걸어주세요. 얘가 어떻게 이 tier냐, 얘가 어떻게 어? 그 tier에 들어갈 수가 있냐, 이렇게 좀 태, 댓글을 달아주시고, 그럼 제가 제 댓글을 또 달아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논쟁거리로 삼아주셨으면 좋겠는 게 제 바람이고요. 골키퍼부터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골키퍼 선수 명단은 열아홉 명이에요. 칸, 카시아스, 오블락, 노이어, 알리송, 그리고 테어 슈테겐, 체흐, 어 그리고 얘가 누구냐, 데헤아, 그리고 에데르송, 그리고 슈체츠니, 그리고 쿠르트와, 그리고 얘 누구야? 아, 얘가 이름이 뭐더라? 아, 요리스, 요리스, 그리고 슈마이켈, 어, 돈나룸마, 그리고 한다노비치, 그리고 케파, 그 다음에 기븐, 그 다음에 픽포드, 레노, 이렇게가 선수 명단입니다. 그러면은 자, 일단 no tier부터 팬심 아니면 못 쓴다. 솔직히 슈체츠니가 막 조, 엄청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 유벤투스의 수문장이긴 하지만 솔직히 부폰이 좀 더 무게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 그리고 케파는 뭐 케파입니다. 아, stat도 안 좋고 실제로 써봤는데 그렇게 좋지 않고요. 그리고 셸 기븐 같은 경우에는 이게 iconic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매우 구리게 나왔습니다. 매우 구리게 나왔고 못 씁니다. 이 선수 주전으로 절대 못 쓰고, 픽포드도 어, 실수가 너무 잦아요. 어, stat도 잘 안 좋고, 그래서 얘네 네 명이 no tier로 들어갔고, 자, 그 다음에 서드 티어, 교체용으로는 쓸 수 있다 하는 게 이제 어, 테어슈테겐. 얘도 어, 제가 세컨 티어랑 좀 고민을 했는데 어, 조금 부족해요. 그리고 에데르송도 마찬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어, clearing이라던가 그런 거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뭐 못 쓸 선수는 아니고, 슈마이켈도 마찬가지. 아버지의 명성을 받았으면은 더 이렇게 높은 스탯을 받았어야 했는데 코나미가 안 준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교체용으로 저는 분류를 했고, 한다신도 마찬가지예요. 한다신도 굉장히 좋은, 저는 오블락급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인 만큼 스탯은 좀 처져 있어서 어, 선발이나 교체로는 잘 못 쓸 것 같고요. 어, 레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아스날이 십오 위, 십육 위를 할 수 있었던 주된 이유, 강등권으로 가지 못했던 이유는 레노가 잘 막아줬기 때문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인게임상에서 엄청 좋은 선수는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세컨 티어 한번 보겠습니다. 주전과 교체 사이 쿠르트와 요리스, 데헤아입니다. 데헤아가 제가 생각보다 스탯이 좋아서 깜짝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의 뭔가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상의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어, 못 막을 거 막고 막을 거 못 막고 그런 케이스들이 좀 많아서 얘네 세 명 다 이쪽으로 넣습니다. 사실 스탯은 여기서부터는 다 좋아요. 어, 세컨 티어는 스탯은 다 좋은데 그래도 뭔가 아쉬움이 있다. 주전으로 얘네 갖고 있다고 해서 아, 나 키퍼 이제 거의 완벽해, 난 신경 안 써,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세컨 티어로 놨고, 자, top tier. 자, 오블락이랑 수비형이고 그 누구냐, 노이어 그리고 알리송. 얘네는 스탯도 매우 좋고 가지고 있으면 솔직히 아, 더 굳이 iconic 뽑아야 되나, 뭐 레전드 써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선수들이에요. 오블락은 너무 잘 맞고 실축에서도 잘하고 그리고 인게임상에서도 잘하고요. 노이어도 너무 튀어나오는 것 빼고는 공격형 골키퍼로서 아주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알리송도 스탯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얘네를 top tier로 뽑았고, 마지막 고tier. 자, 체흐. 어, iconic boost를 쓰면은 유일하게 모든 골키퍼 중에서 어, 골키퍼 스탯이 all 구십구를 찍는 선수고요. 그리고 카시아스. 카시아스는 이제 iconic 중에서 유일하게 공격형 이제 골키퍼로서 어, 스탯이 매우 좋은 선수고, 체흐도 어, clearing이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중거리라던가 그런 걸 너무 잘 막기 때문에 체흐 부동의 주전으로 뽑았고, 여기다가 이제 돈나룸마가 어, 만약에 이주의 선수로 뽑는다고 하시면 아주 좋은 공격형 골키퍼이기 때문에 종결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갓 티어로 이렇게 뽑았고, 저는 이렇게 골키퍼를 선정을 했어요. 일단 맛보기로 골키퍼부터 보여드린 건데 여러분의 생각을 좀 적으시고, 어, 야, 저 오블락이 어떻게 top tier냐, 얘가 갓 티어지, 이런 댓글들 아주 환영합니다. 두 팔 벌려 환영하니까 연말에 솔직히 우리 다들 어, 방구석 여포 됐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로 조금 이렇게 어, 키보드 워리어 짓을 좀 하면서 우리가 연말을 재밌고 그리고 시간 좀 많이 흘려보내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계속 뭐 공격부터 수비까지 쭉 진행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찾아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오백 명 넘어봅시다. 감사합니다.